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어, 왕위를 이을, 그 왕권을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죠. 이거는 어, 사실이고 또 현재 일어난 상황입니다. 음, 상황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각각 달라요. 생각이 다르고 또 자기가 추구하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상황에 아도니야는 스스로 자기를 높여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고, 그래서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자기 군대를 세워가고 하는 그런 일들을 했었죠. 이때에 아도니야를 따랐던 두 사람이 있어요. 일 장 칠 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 그리고 제사장 아비아달, 이 두 사람이 따릅니다. 여기에서 모의하다라는 단어를 쓰는데, 모의하다라는 것은 처음부터 같이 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같이 계획하고 실행수단을 의논하다라는 그 단어의 의미가 모의하다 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다 판을 벌려놓고 그가 뭔가를 했을 때에 요압과 아비아달이 뒤에 붙어서 쫓아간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러니까 뭔가 그 폭발점이 없었던 거죠. 요압과 아비아달에게는. 저들이 지금까지 다윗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거 알죠? 그런데 그 의도가 불순했다라는 것을 충분히 짐작을 해볼 수 있어요. 자신들의 정치적이나 종교적인 그 입지를 강화해야 되는데 딱 그럴 만한 시점이 저들에게는 없었죠. 그런데 아도니야가 자기가 왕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에 그 폭발점이 된 거죠. 같이 계획하고 실행수단을 의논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죽고 난 이후에 자신들의 정치적, 종교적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그래서 아도니야의 음모에 가담하게 된 것이죠. 이들에 대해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아비아달과 요압에 대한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십니다. 아비아달의 뜻은 부유한 아버지라는 이름의 의미가 있다 그래요. 부유한 아버지. 그는 실질적으로 다윗이 어, 환난을 당할 때에 다윗을 도왔던 인물, 이십육 절에 보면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다 라고 이야기하죠. 동고동락을 했다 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나타내 보려 했던 그런 인물로 표현이 되긴 합니다. 그랬던 그가 아도니야의 반역에 가담을 하게 된 것이다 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가, 그가 다윗을 도와, 도와줄 수 있었던 것은 어, 그의 뭐 어떠면 다윗 한 사람을 보고 하는 그런 충성심, 그런 것은 아니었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짐작을 해볼 만해요. 왜 그러냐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 아비아달에 대한 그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대사장, 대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숨겨주잖아요. 그리고 다윗에게 성전에 있는 떡을 주고 골리앗의 칼을 줘요. 이 사실을 도엑 사람이 보고 사울 왕에게 보고를 해서 아히멜렉과 그 놉에 있는 제사장 팔십사 명이 한꺼번에 죽임을 당하게 되거든요. 그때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 아비아달이에요. 그 죽음의 현장에 아비아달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도망쳐 나와요. 에봇을 입은 채로. 에봇은 언제만 입습니까? 제사 드릴 때만 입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에봇을 입은 채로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피신해 나갑니다. 그러할 때에 다윗이 그를 받아줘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아비아달이 이전에 다윗을 위해서 어떤 충성을 보였다든지 어떠한 헌신을 했다든지 그게 아니에요. 다윗이 자신을 받아주고 자신의 생명을 보호해 준 것에 대한, 그래서 이후에 제사장으로서 언약궤도 메고 또 환난 받을 때 같이 참여를 했던 거죠.
이러한 아비아달에 대해, 아비아달에 대해 실질적으로 다윗은 끝까지 그를 제사장으로 인정을 해주죠. 그러나 아비아달은 끝까지 신의를 지키지 못합니다. 지키는 것 같이는 보여요. 거기가 어디냐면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면 압살롬이 반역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그때는 가담을 하지 않아요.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다윗이 쫓겨당하고 하기, 할 때에는 반역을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윗이 진짜 늙고 아무런 힘도 없고 할 때는 아도니야의 왕됨을 추종하고 그에게 가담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참 끝까지 신의를 지키고 충성을 한다. 참 우리 인간에게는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러한 아비아달, 그래서 솔로몬은 아비아달이 아버지 다윗에 대해 보였던 그만큼의 어쩌면 뭐 헌신, 희생이라 그럴까요? 다윗이 환난받을 때 함께 환난받은 그것으로 인해서 오늘 이십육 절 말미에 보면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죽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비아달을 쫓아내긴 하죠. 제사장 직분을 파면시키긴 합니다. 그런데 이 역시 이십칠 절 말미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엘리 집에 대하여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간 아비아달은 아도니야를 추종하기는 했으나 죽임은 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요압 역시 아도니야와 함께 어쩌면 다윗에게 반역한 인물이죠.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 했던 아도니야를 아도니야와 함께 모의를 했으니까. 그런데 그는 죽입니다. 요압은 죽여요. 요압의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는 아버지시다 라는 의미가 있다 그래요. 여호와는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참 이름들은 굉장히 뭐 소위 말하는 거룩하죠. 그러나 그들의 행태는 거룩하지가 않아요. 실질적으로 요압도 압살롬이 반역할 때에는 압살롬을 따르질 않았습니다. 그때 지금 다윗이 물론 피난을 가고 쫓김을 당하는 신세이기는 했으나 다윗이 어떤 인물이라는 것을 알았죠. 다윗이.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래서 다윗이 피난 간 거지, 다윗 그 자체가 힘이 없고 무능하고 그래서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아비아달도 그렇고 요압도 그렇고 아는 거예요.
그때는 따르지 않지만 아도니야의 반역에는 아도니야를 따르죠. 그래서 어, 아도니야를 따라서 뭔가 해보려고 했으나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는, 이후에는 어, 정말 비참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이십팔 절에 제단뿔을 잡고, 참 지금 이 모습을 상상을 해보세요. 군사령관이지 않습니까? 어쩌보면 다윗, 그러니까 그 왕 다음으로 모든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 군사령관이니까. 그런데 그가 장막에 피신을 해서 도망을 가가지고 안 잡혀가려고 제단뿔을 잡고 있는 그 모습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나 아무리 그런, 그런 피, 피난을 해본다 할지라도 그에 대해서는 죽음밖에 없죠. 그것도 자기 입으로 그렇게 된 거예요. 이십구 절 이하의 말을 봐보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서 죽이려고 하죠. 그런데 삼십 절에 요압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중반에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여기서 죽겠노라. 그러니까 거기서 죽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이야기하든지 내가 정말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든지 뭐 그런 이야기를 또 해볼 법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련한 거예요. 미련한 거. 이 미련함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나타나요. 그 말을 내가 아, 내가 잘못했다 이 말을 안 해서 미련한 게 아니라 그 말을 할 수밖에 없는 미련함이 이미 이전에 요압의 행태에 나타났어요. 그게 뭡니까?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미련함. 삼십이 절에 요압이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샤를 칼로 죽여버려요. 이미 이전에 지금 요압이 했던 행태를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 또 유다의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샤를 죽여요. 전쟁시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뭐 군사령뿐입니까? 왕도 죽일 수 있는데 전쟁이면. 그런데 이들을 죽인 때가 언제냐가 중요해요. 오 절에 보면 이 장 오 절에 요압이 그들을 죽인 때가 언제라고 이야기합니까? 중반에 태평시대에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그러니까 다윗이 통치하고 많은 것들이 안정이 되고 회복되고 평화가 이렇게 임하는 그때에 요압이 이 두 군사령관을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나라를 더욱더 전쟁의 위협 가운데 놓고, 아니 아브넬이 죽었으면 아브넬을 추종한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마샤를 죽여버렸는데 가만히 있겠냐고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대표한, 또 유다를 대표한 군사령관으로서 있는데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전쟁의 불씨를 지핀 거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이 살인은 전쟁 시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태평시에 일어났고 다윗에 의해서가 아니라 요압 개인의 어떤 명예욕, 질투심 때문에 이들을 죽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삼십이 절 말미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다. 다윗이 시켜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 되게 하고 화평케 하고 이제 왕으로서 지금까지 전쟁의 그 모든 소용돌이 속에서 나라를 안정시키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다윗의 뜻과 어긋나게 그렇게 행동을 했다. 요압 개인의 복수심이죠. 그리고 그 질투심에 의해서 이런 일들을 자행을 한 것입니다. 독단적으로 아브넬과 아마샤를 죽인 것, 다윗 왕과 무관하게 행해진 것이죠. 그런데 다윗 왕과 무관하게 행해졌지만 다윗 왕이 충분히 아브넬과 아마샤를 추종하는 자들, 또 그들에게, 그들의 후손들에게는 오해를 살만하죠. 왜? 왕이 시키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냐. 그러니까 다윗 왕이 시키지 않은 그 일이지만 결국은 다윗 왕이 아브넬과 아마샤를 추종하는 자들이나 그의 후손들에게 원망 살 만한, 오해 살 만한 그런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압을 죽이게 됩니다.
요압을, 요압과 그의 후손들에게로 두 군사령관의 죽음에, 즉 그의 피들이 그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워진 왕을 속이면서까지 살인을 저지른 요압은 자신의 생명으로 그 대가를 치르게 되죠. 삼십사 절, 그를 쳐 죽임에 생명을 잃게 됩니다. 오늘 아브넬과 아니, 아비아달, 아비아달과 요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참 우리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 또 욕심이 있으면, 또 용서치 못한 복수심이 있으면, 질투가 있으면 얼마나 비참한 삶을 맞이하게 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끝까지 신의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바른 태도의 결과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신실한 믿음이 인간관계에서도 신의로 나타나요. 왜 저 사람이 신실하지 못할까? 인간관계에서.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 신실함이 없으니까 그래요. 하나님께 대한 신실함이 있으면 인간관계에서도 그가 허물이 있죠. 그가 부족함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고 나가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하나님께 세우신 권위자에 대한 존중을 보이자. 권위자에 대한 존중을 보이자. 여러분, 성령의 사람 어제 우리 저녁에 이야기하면서도 나눴잖아요. 하나님과 하나님께 세우신 권위자에 대한 존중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은혜가 있고 성령의 사람이라 그러면 성령이 있는데 오늘 아비아달과 요압은 그렇지 못한 거죠. 진짜 다윗을 존중했다 그러면, 진짜 다윗을 세우신 하나님을 존중했다 그러면 그런 배신을 하지 않았겠죠. 세 번째, 교만한 자는 낮추시지만 겸손한 자는 높이신다. 오늘 삼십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는 높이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는 아무리 자기가 높아진다고 해도 그들은 하나님이 낮추셔요. 참 안타까운 시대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교훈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씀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어져서 늘 겸손하게 하나님과 하나님께 세우신 권위자들 앞에 대한 바른 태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